분명히 그냥 뒤치기만 하는 애야.
아니 근데 나쁘지 않아. 자기 아이디 아닐 수도 있어.
분명히 뒤치기만 하는 애임.
오, 위도.
내가 안다니까? 아니 이거 왜 내려왔어 자리야.
어, 뭐야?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써?
아니 자리야 어디 있어?
안 주고 있네. 아, 힐 주는데 빼가지고 정면 좀. 젠야타를 아 제가 있네.
아! 뭐냐?
뭐야, 왜 죽었지?
아니 맥클이 좀 이상해.
맥클이 좀 이상하지 않니?
아주 확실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.
너무 저돌적으로 하는데 안 죽으니까 다 잡아.
와, 씨발 위도 뭐야?
반가워.
아, 앞에서 좀 해봐.
요즘 너무 안 맞네.
아, 솜브라가 뭘 해줘야 되네.
근데 아 씨.
아, 뭐해.
한 방이면 충분해.
화물 한번 홀딩할게. 뭔 1인궁이야 이거.
아, 구슬이 달려 있었던 게 맞나?
아니 뭐야 이거.
싶네. 맞겠지. 아, 다 피해야 되나 이거 내가? 아, 좀 쉽지 않네.
앞서간다는 건 이런 거지.
얼마나 더 해줘? 얼마나 더 해줘?
좀만 더 해줘. 좀만 더 힘내.
아, 됐다. 친구야, 그래도 진짜 불알에 힘 꽉 주고 쐈다.
아이.
저 새끼 왜 이제 앞에만 막아? 지금은 앞에서 막는 거 아니야, 자리야. 화물이 여기 있잖아. 등진 새끼야. 여기서 막아야지.
여길 봐!
저기서 막아.
정신 차려!
아, 노줌이 너무 안 맞.
아, 왜 내려가?
내려왔어. 나도 자리에 따라 내려왔어.
그럼 나는
길. 감도가 살짝 안 맞는 것 같은데 나랑. 근데 최선을 다해볼게.
얼마나 내려가 보네. 저 토끼가 잘하네.
바스티온
토끼가.
바스티온 하네. 자기 아이디 아닌가 봐.
야, 왜 맥크리를 못 맞추겠지? 아이고, 미안하다.
어?
아이고, 앞에서 막지 말라고.
오, 올렸어.
슬슬 화가 나려고 하네.
뭐야, 우리 자탄의 초월 뭐야, 이거.
아씨.
<laughs> 우리 자탄의 초월 뭐야? 아유, 수면총이.
제가 댓글이
아이고, 내가 내려왔어.
내가 솔직히 못 살릴까봐 줬어.
잘했어.
나 내려왔거든 지금. 올라갈게.
아, 또 앞에서 하네. 아, 여기 막으라고, 여기. 아, 씨, 답답하네, 진짜. 아, 거기 힐이 안 돼요.
뭐야 애쉬. 왜 이렇게 얇아 애쉬.
마치 다들 어때?
나 근데 가만히 있지 않았니?
올라온다.
움직였나? 아, 이게 내려가, 내려가. 버려, 버려. 지금 못 먹어.
어, 오케이. 먹혔네. 어찌었다.
아, 진짜.
바짝 태워주지. 뼈 묻어 좀 어때?
아, 나 졸라 못하네.
아니, 뭐해.
<laughs> 응. 약간 무의식으로 흔드는 게 있어, 딜러 하면. 근데 어쩔 수 없음, 그건. 본능이.
아, 거리를 좁혀, 이 등신아. 왜 시그마 상대로 거리를 벌려 자꾸. 오, 월클 밴인데?
또 시작이네, 저거. 씨. 못 잡냐?
아, 위버라. 위버 약해요. 아, 또 죽네 저거. 자탄도 먹혔어.
먹힌 거야, 어쩐지.
토끼, 아이고.
아, 미친. 아, 이 새끼.
근데,
윈스턴을 해라. 자리. 아, 시그마. 제정신 아니네. 토끼 믿고 그냥 해야겠다. 인검 줘야지.
아, 뭐야.
인검.
밥 올려줬네. 야, 탱커 빼고 다 잘한다, 야.
들어가는 거야. 조졌네.
야, 자는데? 겐지? 아,
아이씨, 내려갈 거야. 왠지 무모한데? 맥크리가 못 쓰는 맥크리면 모르겠는데.
에휴.
최고의 플레이.
탱이 아예 할 줄을 모르네.
<laughs> 그러게.
이게 왜 빡치지? 이거 전에 하나 더 잡았는데.